I have no idea as to the outcome, but I've done all I can.
안녕하세요, 젬마입니다. 저는 지금 엘에이에 와 있어요. 저희 부모님 댁이 엘에이라서 미국 연휴를 맞이해서 부모님도 뵐 겸 겸사겸사 휴가를 내서 오게 되었습니다. 제가 엘에이를 와서 좀 구매한 아이템들도 있어요. 근데 그 아이템들도 좀 보여드리고 제가 평소에 써보고 좋았던 아이템들도 좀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조금 있다가 또 친구들을 보러 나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같이 준비를 하면서 또 소개를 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내가 최근에 구매한 선크림이야. 라 로쉐 포세이 선블락. 미국 드럭스토어 CVS에서 구매를 했어. 근데 이게 되게 용량이 적은 거에 비해 가격이 그렇게 착하지는 않아. 선크림을 바르면 하얗게 되는 현상 있잖아. 그런 게 없어, 아예. 바로 흡수를 해버리더라고, 피부에. 잠깐만. 너무 오일리하지 않아서 그냥 딱 되게 뽀송뽀송해, 지금. 발라서 화장도 되게 잘 먹어. 지금 뜯어보는 건데, 난 이게 엄청 무척이나 써보고 싶었어. 이 알마니 파운데이션이 되게 좋다는 얘기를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내가 그 전에 쓰던 거는 좀 미안해, 좀 더러워. 날스의 내추럴 레디언 롱웨어 파운데이션 리뷰를 보고 되게 좋다 그래서 써봤는데 정말 정말 좋았어. 약간 하면 바로 약간 물광 피부가 되는. 근데 또 이제는 여름이잖아. 매트한 느낌의 파운데이션을 찾던 와중에 이 아이를 찾게 된 거야. 지금 내가 막 여드름을 잘못 짜가지고 여기 지금 잡티들이 있는데 이거를 썼을 때도 완전히 덮이진 않았지만 이것도 완전히 그걸 잡아주지는 못하네. 진짜 이거는 내가 한 10개는 사서 썼을 거야. 아니면 더 됐을 수도 있어. 내가 꾸준하게 사용한 아이템인데 이게 진짜 가성비 진짜 갑.
이건 맥 제품이고 프로 롱웨어 컨실러. 이 아이가 좋은 점은 진짜 잘 안 지워져. 근데 여기 지금 잡티가 여기 좀 있거든? 바로 블렌딩을 하는 것보다는 좀 나는 1분 정도 굳혀. 스폰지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해주면 잡티가 거의 안 보여. 눈두덩이에는 이 제일 밝은 컬러를 이 부분은 제일 마지막에 그냥 톡톡톡톡 그냥 살짝만. 클레오 샤프 소 심플 워터프루프 펜슬 라이너. 컬러는 카카오 브라운. 이게 되게 컬러가 예뻐. 그냥 끝에만 그냥 되게 자연스럽게. 컬러가 너무 예쁘고 약간 좀 이렇게 발그레해지는 너무 과하지 않은 그런 핑크여가지고 좀 많이 올려도 부담스럽지가 않더라고. 반대로 또 콧등이랑 이렇게 하면 얼굴이 좀 핑크빛이 도는 그런 핑크톤 피부 연출이 돼요. 이거는 날스의 올가즘인데 지금 약간 오렌지 톤으로 메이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진짜 살짝만 발라서 나는 이렇게 코가 이쪽이 되게 퍼져 보여서 이쪽을 좀 잡아줘야 하거든. 아이브로우 펜슬로 이렇게 슥슥 그어주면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약간 이렇게 문질문질.
문질문질 해주면 코의 윤곽이 확 살아. 이거는 에스쁘아 노머징 마스카라 waterproof. 이건 정말 내가 너무너무 추천을 해주고 싶어. 내가 써본 마스카라 중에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이렇게 발릴 때도 이렇게 떡지지 않고 너무 잘 발리고, 나는 이렇게 볼륨보다는 긴 속눈썹을 원한단 말이야. 근데 이게 길게 길게 떡지지 않고 너무 잘 발리고, 그리고 뷰러지를 했을 때도 이게 되게 오래 가더라고. 그래서 마스카라를 찾고 있다면 진짜 난 이거 꼭 한번 사용해봤으면 좋겠어. 하루 종일 내가 뷰러지를 안 하고 있어도 거의 이 지탱하는 게 좀 다르더라고. 완전 지금 확 올라간 거 보이지? 이거는 내가 파운데이션을 구매를 하면서 직원이 되게 잘 나가는 제품이라고 한번 써보라고 샘플을 줬어. 그래서 한번 내가 사용을 해보려고 이렇게 생겼는데, 원래 본 제품은 이 병 안에 들어있나 봐. 이 눈 앞머리 부분만 해줬는데 지금 되게 발색이 좋아. 페리페라 잉크 더 젤라또 살구 듬뿍 넣었또. 벨벳한 느낌보다는 좀 이렇게 입술에 착붙되는 걸 더 좋아하거든. 근데 일단 발리는 게 엄청 부드러워. 이거 하나만 바르면 좀 아쉬운 느낌이 있어. 이게 약간 비비드하게 팍 터지는 그런 발색을 가지고 있진 않아서 약간 나는 베이스라고 생각을 하고 이걸 깔아주고, 맥 립스틱 314호야. Mull It Over. 같은 피치톤 베이스다 보니까 요거를 베이스로 올려준 다음에 이 둘의 합이 되게 잘 맞더라고. 그래서 난 이렇게 지금 두 개를 믹스해서 사용을 하고 있어.
나는 개인적으로 지금 오늘 메이크업이랑 이 룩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만족하고 이제 준비는 다 끝났고 친구들을 만나러 나가보려고 해.
실버레이크 좋다.
그니까 실버레이크 좋아. 여유로워.
I want sunshine, I want rain, I want love, I want the pain. Cheer me up, gon' say my name, 'cause it don't feel the same. When you're not around, the feelings come out. I wish I could say that I figured it out. Got my head in the clouds when I'm feeling down. Now that I know I can figure this out. And little town's gonna take our heart, lost and found, that's what we are. City lights and plastic cars, tiny people, giant stars.
서울은 서울이라고 써있어. 뉴욕은 뉴욕이라고 써있고.
We don't care about what we find, we just need each other's time. Young and reckless by design, I find my peace of mind. I won't keep
뭘 쓸지 모르겠지만.
patience fading.
Sanitizer도 되게 향 좋다.
Sanitizer?
You could say I'm crazy, maybe, but it's on the daily. Take me to the stars and space.
Right?
The world goes back around. Yeah. Little town's gonna take our heart, lost and found, that's what we are.
맞아, 맞아. 아, 어메이즈볼 맞네.
근데 메뉴가 되게 많네.
Hi.
아, 애기 같아, 언니 쟤.
응.
We just need each other's time.
맛있겠다. 나 아사이볼 진짜 오랜만에 먹어봐.
나도.
I find my peace of mind. Don't know what to say. Waiting too long, patience fading, I feel this way. All memories with you.